안녕하세요. 지비에스 구민 리포터 김향나입니다. 구로구에서 주민이 가로수 녹지대의 나무를 직접 돌보는 나무돌보미 사업을 실시합니다. 이번 사업은 주민이 직접 공공시설물을 가꾸면서 공동체 의식을 높이고 지속적인 녹지관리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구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나무 돌보미로 선정된 구민은 가로변 꽃나무 심기, 쓰레기 잡초 제거 등을 일 년 동안 수행하게 됩니다. 더불어 참여한 구민은 청소, 안전용품을 제공받고 자원봉사활동 실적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녹색도시 구로를 만들기 위한 이번 사업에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